억새를 뒤로하고 찾아간 곳은 이미 등산객들 사이에서 찐 맛집으로 소문난 음식점.
저희는 20년 된 승학산 맛집으로 소문난 닭백숙집입니다.
등산하면 꼭 생각나는 닭백숙. 쌀쌀한 가을날 억새 구경 제대로 했다면 뜨끈한 닭백숙 먹어줘야겠죠.
특별한 노하우는 없고 황기, 밤, 대추, 양파, 마늘 많이 넣고 조금 더 추가하는 것도 있고 옛날 맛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.
어머니의 마음으로 끓인다는 닭백숙. 이것저것 닭백숙 재료들 빠짐없이 넣어주고 이렇게 압력솥에서 1시간 반가량 푹 고아주면 보기만 해도 등산의 피로가 싹 가실 것 같은 진한 국물의 닭백숙이 완성됩니다. 토종 딸기라 그런가? 닭다리도 튼실하다 튼실해. 승학산 오면 꼭 들러야 하는 맛집이 있다는 소식 듣고 모여든 손님들 다들 부드럽고 진한 닭백숙에 푹 빠져버렸네 그냥.
승학산에 억새 보러 왔다가 여기 닭백숙이 맛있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어요.
한 번씩 승학산하고 구덕산을 이렇게 갔다 올 때마다 요 와서 닭백숙을 주로 먹는데 먹어보면은 정말 구수하고 닭도 부들하고 이래서 정말 이 보약 먹는 기분, 그래서 좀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요.
여기 닭백숙은 옛날 할머니 집에서 먹던 닭백숙 맛이 나가지고 등산 갔다 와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
닭백숙 말고도 등산하면 딱 떠오르는 또 다른 음식 바로 도토리묵입니다. 요 도토리묵은 쌉싸름한 맛도 맛이지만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등산 후에 도토리묵 한 접시 먹어주면 맛도 챙기고 몸도 챙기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.
아유, 도토리 묵이요. 쌉싸름하면서 이거 시중에서 파는 거하고 다르게 맛이 정말 괜찮아요. 예. 산행 후에 먹는 맛이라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평소에도 즐겨 먹긴 하지만 산행 후에 먹는 도토리묵이라서 더 맛있습니다.